태종대와 오륙도를 잇는 투어버스 사업자가 최근 면허를 반납하면서 원도심과 서부산권 노선 모두 사라질 위기에 처했습니다. 서비스 질을 높이겠다며 도입한 민관 경쟁 원리가 실패로 돌아가면서 부산시는 다시 관주도의 버스 운행을 검토하고 있습니다. 송강모 기자입니다.
지난 이천십오 년부터 태종대와 오륙도 등을 돌며 관광객의 발이 되어준 시티투어 전보버스. 지난 십오일 사업자가 운행 오 년 만에 부산시의 면허를 반납하면서 낙동강을 돌던 에코버스, 원도심 산복도로의 만디버스에 이어 민간 주도의 사업은 전멸했습니다. 해운대 등 동부산 투어를 담당한 부산관광공사가 노선이 겹치는 오륙도 구간까지 양보했지만 이걸로는 그동안 쌓인 사십억 원대 적자를 해소하긴 역부족이라는 이유 때문입니다.
실제로 평일에 좀 많이 손님이 없었고요. 주말에는 조금 있는데 그게 평일에 상쇄할 정도는 아니라서.
민관 경쟁을 통해 서비스 질을 높이겠다던 전략이 실패로 끝난 것입니다. 버스 자체의 질보다 관광자원에 크게 의존하는 투어버스의 특성을 간과한 데다 공공성을 위해 민간에까지 각종 할인 행사를 강제했던 게 패인으로 분석됩니다. 부산시도 전략이 실패했다며 부산관광공사, 즉 관주도의 사업 재편을 예고했습니다. 수익성보다 관광지들이 잇는 인프라로서의 역할이 더 강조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 관광에 있어서는 가장 그 엄청나게 중요한 요소다. 왜 그러냐? 관광 그 콘텐츠들, 관광지들 간에 연결시켜주는 기능을 해주기 때문에 그게 없으면 또 단절이 될 수도 있거든요. 관광지와 관광지 간에.
부산시는 오는 삼월부터 낙동강 범어사 신규 노선을 부산관광공사가 운영할 예정이며 면허가 반납된 전보버스도 공사에 맡기는 안을 검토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그러나 관공서 적자도 세금으로 메우는 만큼 버스 자체보다 지역 관광자원을 어떻게 알리고 관리하느냐가 더 중요하다는 지적이 나옵니다. 엠비씨 뉴스 송강모입니다.
이번 총선에 불출마를 선언한 자유한국당 현역 국회의원들의 절반 가까이가 부산 지역구 의원들입니다. 부산은 특히 민주당 현역 의원 여섯 명이 포진해 있는 만큼 치열한 선거전이 예상되는데요. 그만큼 정치적인 중요성이 커지면서 어느 지역보다 세대교체 압박이 거셉니다. 현지호 기자입니다.
이십일 대 총선에 불출마를 선언한 자유한국당 의원은 모두 열두 명입니다. 이 가운데 다섯 명이 부산 의원들로 비례대표 두 명을 빼면 불출마 지역구 의원 절반가량이 부산 현역들입니다. 선거 때마다 격전이 펼쳐진 수도권과 충청권에 비해 부산 한국당엔 다선 의원들이 많아 이들에 대한 책임론과 사퇴 압박이 크게 작용했다는 분석입니다. 여기에 지지 기반이 공고한 대구 경북보다 여섯 명의 민주당 의원들이 포진한 부산은 그만큼 치열한 선거전이 예상돼 위기감이 인적 쇄신의 당위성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피케이가 이래 많은 거는 선거가 어려우니까.
그러니까 불출마를 하는 거죠.
보수 통합과 공천 과정을 거치면서 남아있는 부산 한국당 현역 의원들의 추가적인 불출마나 공천 탈락도 예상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공천 과정을 통해서 어, 중진 의원들의 용퇴가 이루어지고 어, 새로운 얼굴들의 수요, 대거 수혈이 우리 부산 지역에서 특히 어, 일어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특히 부산은 비교적 의정활동 성적이 좋고 당선 가능성이 높았던 의원들도 불출마 행렬에 나선 상황이라 남은 현역들에 대한 압박은 더 거세질 전망입니다. 이런 가운데 부산 전체 선거 판도의 구심점 역할을 누가 수행할 수 있을 것인가도 보수 야권의 숙제입니다. 부산 지역 보수 야권은 현역 의원들의 불출마와 함께 본선 경쟁력이 있는 후보군의 옥석을 가리는 것도 가장 큰 관심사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현지호입니다.
다음은 오늘 아침 신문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국제신문부터 만나보시죠. 영화 영상발전기금 천억 원을 만들겠다는 오거돈 부산시장의 공약이 무산됐다는 소식 일면에서 전하고 있습니다. 신문에 따르면 부산시는 국비와 시비, 기업체 출연으로 해마다 이백오십억 원씩 모두 천억 원을 조성해 문화예술 분야 발전기금으로 사용하려 했지만 재정 여건과 예산 조달 문제에 부딪히면서 결국 계획을 포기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를 두고 지역 문화계에선 애초 실현 가능성이 없는 보여주기식 정책이었다는 비판이 나오고 있습니다. 네, 이어서 사면입니다. 오는 오월 금정체육공원에서 열릴 예정인 부산 오픈 테니스 대회가 예산 문제로 무산 위기에 처했다는 소식입니다. 신문은 부산 테니스협회 관계자를 인용해 당초 문화체육관광부 공모사업에 지원해 일억 오천만 원 상당의 대회 개최비를 국비로 충당할 계획이었지만 이 공모사업 선정에 실패하면서 대회를 열지 못할 수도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다음은 부산일보입니다. 부산시 지역화폐인 동백전의 발행과 이용 실태를 분석한 결과 일반 음식점에서 사용량이 가장 많았으며 주 이용자는 삼십에서 사십 대인 걸로 나타났다는 소식을 이면에서 전하고 있습니다. 연령대별, 구군별 이용 편차를 줄이기 위해 지역화폐 사용을 유도할 방안을 고민해야 한다고 덧붙였습니다. 네, 오늘 마지막 기사입니다. 부산의 베네치아로 불리며 서부산의 관광 명소로 떠오르고 있는 사하 장림포구가 주차 문제로 몸살을 앓고 있다는 소식인데요. 주말마다 관광객이 몰려들면서 현지 어민들의 작업 공간인 물양장에 주차하는 차량이 늘면서 갈등이 불거지고 있다는 내용입니다. 주변을 지나는 버스 노선을 신설하는 등 대책 마련이 필요한 상황이라고 신문은 분석했습니다. 지금까지 아침 신문 살펴봤습니다.
절기 대한인 오늘은 추위 대신 미세먼지가 말썽입니다. 어제 유입된 스모그가 쉽사리 빠져나가지 못하고 있습니다. 지금도 부산의 초미세먼지 농도는 오십일 마이크로그램으로 나쁨 수준까지 치솟아 있는데요. 오후 들어서는 미세먼지 농도가 차츰 옅어질 걸로 보입니다. 대기는 여전히 메말라 있습니다. 건조주의보가 계속되는 가운데 기온은 예년 수준을 웃돌아 큰 추위는 없겠습니다. 오늘 부산의 아침 기온은 일 점 구 도, 한낮 기온은 십 도까지 올라 어제와 비슷하겠습니다. 현재 위성 영상 보시면 전국 곳곳에 구름이 많이 지나고 있지만 부산과 울산, 경남 대부분 지역의 하늘은 맑습니다. 경남 북서 내륙으로만 아침까지 눈이 날리거나 빗방울이 조금 떨어지겠고요. 낮이 되면서 구름은 걷히겠지만 오전까지 미세먼지 때문에 시야가 답답하겠습니다. 자세한 지역별 기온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아침 기온은 어제와 비슷하게 시작하고 있습니다. 내륙 일부 지역에서만 영하의 기온을 보이고 있는데요. 한낮 기온은 부산 십 도, 양산 구 도, 창원은 팔 도로 예상됩니다. 바다의 물결은 동해 남부 먼바다에서 최고 삼 미터까지 높게 일겠습니다. 내일은 아침 기온이 영하 일 도까지 떨어지며 반짝 추위가 찾아오겠습니다. 모레부터 다시 기온이 오르겠지만 비 소식이 잦겠는데요. 설 연휴 기간에도 흐리고 비가 내리는 날이 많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
올해 설 연휴 기간 부산에서는 약 백칠십삼만 명이 이동하고 설날인 이십오일 오후가 가장 혼잡할 것으로 예측됐습니다. 부산경찰청은 올해 설 귀성객 설문조사 결과를 토대로 설 연휴 기간 부산 지역을 왕래할 귀성객 수가 백칠십삼만 명으로 예상된다며 이 가운데 팔십 퍼센트는 자가용을 이용할 것으로 보인다고 밝혔습니다. 또 연휴 기간 중 통행량은 설 전날인 이십사일 오전과 설 당일인 이십오일 오후가 가장 붐비겠고 특히 설 당일에는 백만 대 이상의 교통량을 기록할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부산경찰청은 설 연휴 기간 전통시장 인근 일부 도로에 대한 임시 주차 허용과 함께 주요 도로에 대한 교통관리에 만전을 기한다는 계획입니다. 지난 이천십오 년 K리그 투로 강등됐던 부산 아이파크. 사 년 만에 드디어 일부 리그로 복귀하면서 부산 축구팬들에게 큰 기쁨을 안겨줬는데요. 전지훈련을 떠나기 전 조덕제 감독을 만나봤습니다. 다음 시즌 팀의 전력과 목표, 또 팬들에게 전하고 싶은 이야기를 들어봅니다. 생생 인터뷰 임선은 기자입니다.
최선을 다한 선수들, 그리고 조덕제 감독은 부산 아이파크의 사령탑을 맡은 첫 해 부산의 축구 팬들에게 승격을 선물했습니다.
항상 응원해주는 팬들한테 그런 고마움을 좀 전해준 거에 대해서 뿌듯하게 생각하고.
기쁨은 잠시, 일부 리그에서 경쟁력을 갖추기 위한 고민에 밤잠을 못 이루고 있습니다.
어, 어렵게 올라온 만큼 또 팀이 좀 단단한 팀이 돼서 결국 이 팀이 계속 성장하는 그런 상황을 좀 만들어줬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다음 시즌의 목표는 일단 강등권 탈출이란 솔직한 말과 함께 장기적으로 뿌리가 단단한 팀을 만들겠다는 데 의지를 보였습니다.
유스들이 성장해가면서 팀의 에이스가 되는 그런 상황이 계속 되오다 보면 아무래도 더 좋은 팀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부산 대우 로얄즈에서 데뷔해 한 팀에서만 선수 생활을 한 조 감독은 축구도시 부산을 재건하겠다는 마음도 간절합니다.
본인이 은퇴한 팀에서 또 감독을 맡는다는 것은 쉬운 게 아니거든요. 많은 선수들이 많이 배출이 되기 때문에. 그런데도 불구하고 제가 이 팀을 맡게 된 그 자체도 영광으로 생각을 하고 홈 경기장에 많은 관중이 꽉 차 있는 상태에서 어, 환호를 받고 응원받고 그렇게 하고 싶은 게 다 꿈이고 목표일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누가 봐도 화끈한 공격 축구를 선보이겠다며 팬들에게 관심과 성원의 마음을 전했습니다.
어, 팬들이 즐거움은 결국은 득점이라고 생각을 하고 어, 뒤에서 지키는 축구보다는 적극적으로 공격을 해서 팬들이 많이 찾아와서 저희 선수들을 응원해 줄 수 있는 그런 분위기로 저희가 만들어주는 게 팬에 아마 보답하는 길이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부산 아이파크는 다음 달 일 일까지 태국 치앙마이, 이후엔 제주도에서 전지훈련을 진행하며 전력 담금질을 이어갑니다. 엠비씨 뉴스 임선응입니다.
정부의 탈원전 정책으로 미세먼지 배출을 크게 줄일 수 있는 엘엔지 발전 시장이 점차 확대되고 있습니다. 이에 발맞춰 두산중공업이 지난해 세계 다섯 번째로 엘엔지 발전용 가스 터빈을 개발했지만 국내 발전소는 여전히 해외 제품을 사용하고 있어서 정부 지원이 필요하다는 지적입니다. 신은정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두산중공업이 지난해 개발에 성공한 국내 첫 발전용 대형 가스터빈입니다. 칠 년간 일조 원이 넘는 개발비를 들여 세계 다섯 번째로 독자 개발에 성공했지만 이를 채택한 발전사는 한국 서부발전이 유일합니다. 국내 엘엔지 발전소에 설치된 가스터빈 백사십구 기 모두 일본과 독일 등 해외 제품을 사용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금액으로는 십이조 원 상당에 달합니다. 국내 가스터빈의 기술은 경쟁국과 삼 년 차이, 기술 격차를 줄이기 위해 기업의 세금 경감 같은 정부 차원의 실질적인 지원 대책이 필요하다는 지적입니다.
현재 진행 중인 구 차 전력 수급계획 수립 시 십 기가와트 이상 국산 가스터빈 공급 계획 반영과.
정부의 탈원전 정책으로 두산 측의 매출 손실은 앞으로 십 년간 칠조 원. 하지만 정부의 적극적인 지원만 있다면 가스터빈으로 십오조 원 상당의 매출을 거둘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이 경우 경남, 부산 등 백칠십칠 곳의 협력업체의 동반 성장도 가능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올해부터 육십오 퍼센트 기술에 필요한 요소 기술을 뭐 쿨링 기술, 소재 기술을 개발을 하고 검증을 하는 과정을 거치면은 저희는 이천이십칠 년이 되면 그 미국, 일본, 독일과의 기술 격차를 백 퍼센트 해소 가능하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창원시는 정부 지원과는 별개로 진해구 연구 자유지역에 삼백억 원을 들여 차세대 에너지 소재 부품 육성 사업을 추진하는 등 가스터빈 역량 강화를 위한 지원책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신은정입니다.
부산지법 형사 육 부는 여덟 살 제자에게 성행위를 강요한 혐의로 기소된 A씨에게 징역 오 년을 선고했습니다. A씨는 지난 이천십육 년 사월부터 약 칠 개월 동안 자신의 태권도장을 다니던 당시 초등학교 일 학년 학생에게 통학 차량과 화장실 등에서 성행위를 강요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재판부는 피해자의 진술이 일관되고 신빙성이 있다는 점을 고려해 A씨에게 중형을 선고했습니다. 부산지법 형사 A부는 해외 원정 도박자들에게 수백억 원대 불법 환치기를 한 혐의로 기소된 전직 검찰 수사관 마흔한 살 A씨에 대해 징역 이 년과 추징금 일억 사천오백만 원을 선고했습니다. A씨는 국내외 계좌를 이용해 홍콩 마카오에서 도박을 하는 내국인들과 삼백억 원가량의 외환 거래를 하며 불법 수수료를 받아 챙긴 혐의로 지난해 삼월 구속 기소됐습니다. 재판부는 A씨가 초범인데다 범행을 반성하고 있으며 일부 추징금을 앞서 납부한 점 등을 고려해 원심보다 줄어든 형량을 내렸다고 밝혔습니다.
일본인 개별 관광객의 방문 활성화를 위한 문화체육관광부와 한국관광공사가 주관하는 올해 셔틀 사업에 부산시가 선정됐습니다. 이 사업은 전문 가이드가 전용 차량을 이용해 접근성이 떨어지는 관광지를 일본인 개별 관광객들이 편리하게 방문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프로그램으로 일본인 관광객 증대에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부산시는 부산역에서 출발해 해운대와 기장 해안도를 따라가는 코스와 가덕대교를 지나 남해안 절경을 감상하는 노선 등을 오는 삼월부터 개설하는 방안을 검토하고 있습니다. 감천문화마을 방문객이 삼백만 명을 넘어섰습니다. 부산시는 감천문화마을이 지난 이천십육 년부터 삼 회 연속 한국관광 백선에 선정되며 지난해 방문객이 삼백팔만 명을 기록했다고 밝혔습니다. 이 가운데 육십 퍼센트 이상이 외국인 방문객으로 추산되고 특히 대만과 인도네시아 등 동남아권 국가에서 많이 찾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오는 이천이십삼 년 기장군에 조성될 예정인 부산 종합촬영소가 경쟁력 강화를 위한 특성화 전략을 추진합니다. 기장군은 영화진흥위원회와 함께 기장군 전 지역을 영화 촬영소로 조성하기 위한 발전 방안과 해안 경관을 활용한 수상 촬영 센터를 조성하는 등 부산 촬영소만의 차별화 전략을 협의했다고 밝혔습니다. 부산 종합촬영소는 기장군이 이십오만여 제곱미터 부지를 빌려주고 영화진흥위원회가 대형 스튜디오 세 개 동, 제작 지원시설 등 종합촬영시설을 조성하는 사업입니다. 시립박물관이 오는 이십구일부터 박물관과 역사관 등 열 개 기관을 도는 박물관 투어 프로그램을 시작합니다. 유엔 평화기념관과 일제강제동원 역사관, 피란수도 도보투어와 동삼동 패총 전시관 등이 포함됩니다. 올해 모두 열두 차례 운영되고 참가 신청은 오늘부터 이십삼 일까지 부산박물관 홈페이지에서 할 수 있습니다. 부산시는 부산관광공사와 함께 올해 무슬림 관광객 십오만 명 유치를 목표로 각종 편의시설 확충 등에 나선다는 계획입니다. 부산시는 전체 외래 관광객의 육 퍼센트를 차지하는 무슬림 방문객 대상 관광시장을 공략하기 위해 할랄 음식 취급 레스토랑을 확대하고 시내 여러 지역에 무슬림 기도실을 마련하는 등 여건 조성에 힘을 쏟기로 했습니다. 이와 함께 무슬림 문화에 대한 이해도를 높이기 위해 호텔 숙박업소와 식당 등을 대상으로 설명회를 수시로 열고 무슬림 맞춤 체류형 단체 관광 상품 개발에 박차를 가한다는 방침입니다. 부산경제진흥원이 공공기관 취업준비생을 위한 오픈 캠퍼스를 운영합니다. 공공기관 오픈 캠퍼스는 지역 대학생들을 대상으로 진행하는 공공기관 현장 교육 프로그램으로 올해 참여기관은 주택도시보증공사와 한국주택금융공사 두 곳입니다. 오픈 캠퍼스 선발 인원은 주택도시보증공사 쉰 명, 한국주택금융공사 서른 명으로 신청 접수는 오는 이십이일 부산 일자리 정보망을 통해 가능하며 현장 실습은 다음 달 진행됩니다. 일본 불매운동의 여파 속에서 지난해 김해국제공항 이용자 수가 전년도보다 소폭 감소하는 데 그쳤습니다. 한국공항공사에 따르면 지난해 김해공항 전체 이용자 수는 천육백구십삼만 천이십삼 명으로 이천십팔 년 대비 영 점 팔 퍼센트 줄어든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국내선 이용자 수가 칠백삼십사만 명으로 전년보다 이 퍼센트 증가하면서 이 점 팔 퍼센트 줄어든 국제선 이용자 수 감소폭을 상쇄했고 일본행 관광 수요도 동남아 등으로 분산됐기 때문인 것으로 분석됩니다.
절기 대한인 오늘은 추위 대신 미세먼지가 말썽입니다. 어제 유입된 스모그가 쉽사리 빠져나가지 못하고 있습니다. 지금도 부산의 초미세먼지 농도는 오십일 마이크로그램으로 나쁨 수준까지 치솟아 있는데요. 오후 들어서는 미세먼지 농도가 차츰 옅어질 걸로 보입니다. 대기는 여전히 메말라 있습니다. 건조주의보가 계속되는 가운데 기온은 예년 수준을 웃돌아 큰 추위는 없겠습니다. 오늘 부산의 아침 기온은 일 점 구 도, 한낮 기온은 십 도까지 올라 어제와 비슷하겠습니다. 현재 위성 영상 보시면 전국 곳곳에 구름이 많이 지나고 있지만 부산과 울산, 경남 대부분 지역의 하늘은 맑습니다. 경남 북서 내륙으로만 아침까지 눈이 날리거나 빗방울이 조금 떨어지겠고요. 낮이 되면서 구름은 걷히겠지만 오전까지 미세먼지 때문에 시야가 답답하겠습니다. 자세한 지역별 기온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아침 기온은 어제와 비슷하게 시작하고 있습니다. 내륙 일부 지역에서만 영하의 기온을 보이고 있는데요. 한낮 기온은 부산 십 도, 양산 구 도, 창원은 팔 도로 예상됩니다. 바다의 물결은 동해 남부 먼바다에서 최고 삼 미터까지 높게 일겠습니다. 내일은 아침 기온이 영하 일 도까지 떨어지며 반짝 추위가 찾아오겠습니다. 모레부터 다시 기온이 오르겠지만 비 소식이 잦겠는데요. 설 연휴 기간에도 흐리고 비가 내리는 날이 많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